씨유쌤의 수학 개념사전. 오늘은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넓이에 관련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어, 굉장히 응용 문제, 또 시험 문제도 자주 나오는 이야기이거든요. 그래서 자세하게 잘 들어보세요. 자, 무게중심, G가, G가 무게중심, 삼각형 에이비씨 무게중심이라고 하면은 이게 우리가 무게중심이 세 중선의 교점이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 드렸어요. 삼각형 세 개의 중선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중선이 항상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어요. 그게 무게중심이라고 했었죠. 그래서 세 개의 중선을 이렇게 그으면 여섯 개의 삼각형이 탄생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여섯 개의 삼각형 넓이가 어떻다? 모두 같아요. 모두 같아지게 됩니다. 삼각형의 넓이가 모두 같아집니다. 어, 왜 그런지, 우리 왜 그런지 아셔야 되겠죠? 왜 그런지 한번 보러 갈게요. 확대를 해서, 슈롱, 너무 확대했나? 음, 이런 삼각형을 볼게요. 자, 삼각형을 봤을 때, 어, 선생님, 요 삼각형, 삼각형 에이에프지, 요 삼각형이 전체에 얼, 몇 번의 몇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몇 번의 몇인지 표현할 수 있거든. 일단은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전, 여기, 여기 중점이죠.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하자. 그러면 이 삼각형 전체 에이비씨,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있었다라고 치면 이만큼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해주시려면 이분의 일을 곱해주시면 되겠지. 그지? 여기 길이가 같으니까, 그죠? 이 여기 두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은 케이스라서 삼각형 에이비디랑 에이씨디가 넓이가 같을 거잖아요. 그 중에서 난 하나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. 그지? 이렇게 됩니다. 어, 근데 난 거기서 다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여기서도 요만큼의 삼각형의 넓이를 또 구할 수 있어. 에이비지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우리가 무게중심하면 자동 반사적으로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라는 게 떠올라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. 그치? 그러면 지금 삼각형 에이비지랑 지비디의 넓이의 비도 이 대 일이 됩니다. 자, 넓이 비도 이 대 일이 돼요. 어, 우리가 요, 요 이야기 했었어요. <laughs> 했었습니다. 그래서 A, 요, 요 기, 이 삼각형이 높이가 같아요. 높이가 같을 때 넓이 비는 밑변 길이의 비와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, 그 다음 나 뭐 하려고 했지? 계속 하려고 그랬지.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 전체 에이비디에서 넓이를 전체 삼 한 것 중에 이만큼 가져가는 거니까 곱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다 필요한 게 아니라 아, 나 요만큼만 필요해. 아하, 나 요만큼만 필요해. 요만큼의 넓이가 삼각형 에이비지, 여기까지 삼각형 에이비지거든요. 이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의 반띵이, 왜 여기가 중점이라서, 중점, 중점이라서 요 길이, 요 길이 에프디, 에프에이 길이가 같잖아요. 그죠? 높이는 같고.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을 거고 그 중에서 나는 한 조각만 가져가는 거예요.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지. 그러면 약분, 약분, 어, 분모끼리 곱하면 육, 분자끼리 곱하면 어, 일 이렇게 돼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에 삼, 이, 육, 일, 일은 일, 육분의 일 배가 되더라. 아하. 그래서 요 조각이 전체 삼각형 넓이의 육분의 일 배가 돼요. 이런 식으로 따지면 얘도 육분의 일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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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분의 일 배가 여섯 개가 모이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되는 거겠지. 그죠? 그래서 무게중심일 때만, 무게중심일 때만이야. 내심 내심 안 돼. 무게중심일 때 세 개의 중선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만들어지는 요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다? 같은 거다. 음, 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. 그럼 밑에 이 요거는 어, 무게중심이에요. 지가 무게중심이고요. 어, 중선까지는 안 그리고 이 꼭지점까지 이은 요렇게 어, 선분을 이어가지고 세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이 세 개의 삼각형 넓이도 같습니다. 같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다시 위에서 설명을 해볼까? 이거 같이 한번 볼게요. 왜냐면 이 지금 연두색 삼각형이 여기에선 똑같은 상황인데 요 부분이 되잖아요. 똑같은 넓이 가진 거 두 개 더한 거잖아요. 그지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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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도 요, 요, 뭐, 요 B, 아니, 요 G죠. G, B, C 요 부분도 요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 두 개 더한 거잖아요. 그지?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에이지씨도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 두 개 더한 거잖아요. 그지? 그럼 넓이가 같은 삼각형 두 개씩 더한 거랑 다 같으니까 결론적으로 이 세 개의 삼각형, 얘 무게중심일 때만이라고 했어요. 얘 무게중심일 때 요렇게 세 가지 세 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으면 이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는 모두 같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문제 풀어야지. 문제 한번 보러 갈게요. 자, 요 예제 일 번 다음 그림에서 점 G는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고요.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십사 제곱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. 가봅시다잉.
자, 우리가 어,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줬잖아요. 그럼, 그럼 이거 한 조각이잖아. 이 한 조각은 육분의 일 배라고 했으니까 이십사 곱하기 육분의 일. 그래서 사, 육, 이십사 이렇게 돼서 사 제곱센티미터. 이 단위 붙여주세요. 어, 근데 그 중에서 두 개잖아요. 그죠? 그럼 요렇게, 음, 삼 등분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하셔도 되고 육분의 일을 하셔도 되고 어차피 삼분의 일이나 육분의 이나 똑같죠? 삼분의 일. 그러면 삼, 일은 삼, 그 다음에 삼, 팔, 이십사죠. 그죠? 그래서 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넓이가 모두 같잖아요. 나머지 이 친구들도 넓이가 그쵸? 그러면 얘는 결국엔 전체 이십사야 곱하기 육 등분한 것 중에 세 개만큼 가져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곱해도 되고 삼, 육분의 삼을 곱해도 되겠죠? 그래서 삼, 일은 삼, 삼, 이, 육, 이, 일은 이, 이, 이는 사 이렇게 돼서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. 오케이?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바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어. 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요, 무게중심이 있고요. 뭐가 넓이가 G, B, C, G, B, C 요만큼. 의 넓이가 십이래요. 그때 첫 번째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래요. A, 어, 삼각형, 아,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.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십이면 요렇게 에이지비도 십이고 에이지씨도 십인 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십은 얼마예요? 삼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 비디지이 어디 갔니? B 그다음에 D, G, E 요만큼이죠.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어? 요 삼각형 넓이 두 개 더한 거랑 같잖아요. 그죠? 그럼 전체 어, 여기 두 개 더한 거랑 같은데 이, 이, 잠깐만 보세요. 지금 한 개의 넓이가 이 두 개의 삼각형 넓이가 십이니까 그치? 어, 그럼 얘도 두 개의 삼각형이 모인 거니까 똑같이 넓이는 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. 혹은 예를 들어 막 요렇게까지 구하라 라고 하면은 어, 하나에 어, 두 개의 십이니까 하나엔 오라고 해가지고 세 개 곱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